어. 베트남에서의 마지막 밤. 어, 베트남에 온 지도 어느덧 보름이 되었네요. 어. 원래 한 달짜리 이비자를 끊어서 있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어, 하노이에서 갔다가 호치민에 왔다가 어, 내일은 <coughs> 태국 치앙마이에 있는 형님이 오라고 해서 태국 치앙마이로 넘어갑니다. 어, 조용한 시골 동네라 뭐 볼 건 없어요. 근데 이제 마지막 밤이니까 잠깐 마실 나와서 뭐 먹을 거 나왔는데, 먹으러 나왔는데 쌀국수 하나 먹어야 되나? 아, 식당 가기도 멀고. 어휴, 십삼 일 날, 어, 하노이에 와서, 어, 그 다음에 베트남 친구가 픽업해서 빵닌에 갔습니다. 빵닌에 가서, 어, 닌빈으로 잠깐 여행 갔다 오고 빵닌에 사 일 있다가, 어, 다시 이제 하노이 호안끼엠 호수 쪽으로 해서 한 삼 박, 사 박, 사 박 정도 있었구나. 호안끼엠 호수에서 이제 하노이에서 사 박, 그리고 화요일날 호치민으로 내려와서 오늘까지 오 박. 어, 내일 일요일 열한 시 비행기로, 어, 치앙마이에 있는 형님한테 넘어갑니다. 이제 치앙마이 가서 모르죠, 어떻게 될지. 어, 얼마나 있을지는 그건 가봐야 아는 거고. <coughs> 어, 저도 이렇게 해외 나와서 특히 베트남에 와서 뭐 짧게는 사 박 오 일, 뭐 일주일 정도 <coughs> 이렇게 단기로 아, 하노이나 호치민이나 이렇게 왔다 갔는데요. 이렇게 보름 동안 오래 있어 보긴 또 처음이고, 어, 이게 장기적으로 하는 것도 힘들긴 힘드네요. 어, 생각보다 지금 여기 호치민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밤에 너무 선선하고 거의 우리네 한 구월달 날씨? 낮에 조금 햇볕 뜰 때는 좀 여름 같은데 어차피 낮에는 안 돌아다니니까 아침 저녁으로 나오면 시원하고 선선하고 아주 괜찮습니다. 아, 뭘 먹나? 먹는 게 제일 고역입니다. 어제는, 어제 그제는 베트남 친구 덕분에 오토바이 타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먹고 그랬는데 여기는 순 길거리 음식이 많아서 아까 낮에 볶음밥을 먹었는데 또 거길 가야 되나? 어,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